먹는 거야?
먹는 거지. 바나나하고 망고 중간 맛인데 맛있어.
마, 어, 이거, 이거 이름 뭐라고?
야, 이거 저거.
포포? 야, 이게 또 색다른 과일을 키우고 있네.
좋아해 주는 사람이 없지. 아무리 좋아도 좋아해 주.
와, 샤인 머스켓. 아, 이거, 음, 장마 철에 이거 억수로 내리네. 농장을, 농장을 이렇게 만든 지는 얼마나 됐지?
농장 만든 지 십 년 됐습니다.
와, 여기, 여기서 하루 일과가 어떻게 지냅니까?
아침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만 일하고 나머지 땡 칩니다.
<laughs> 지금 농사하는 종류는 뭐, 뭐,
종류는 엠비 사과, 시나노 골드 사과, 후지 사과 있습니다.
또, 어, 후지사과, 어, 어, 또 퇴직하고 사과 농사에 열정, 열, 열정적으로 하는데 재미있습니까?
세 가지, 세 가지 종류. 아주 좋아요.
어, 나만의 시간, 나만의 공간.
나만의 시간, 힐링 시간.
너무나 행복하게 사는 우리 박주옥 친구였습니다. 샤인 머스켓 포도를 한 나무가 이렇게 많이 달리도록, 나무가 아, 저 밑에다 심었구나. 어, 와, 어. 이야.
아니, 이거 뭐 따먹는 거고.
완전히 비가림이다, 그죠? 엠비 사과 농장을, 와, 올해 농사가, 사과 농사 잘 됐다. 주렁주렁 달렸네. 와, 엠비 사과가, 음, 잘 돼서 풍년 농사 되기 바랍니다. 농협 외양간 친구들, 충청도 예산에 폭우가 내리는 가운데 와서, 어, 어, 박주옥 농장에 와서, 음, 맛있는 점심을 먹고, 음, 함께하고 있습니다. 와, 오리, 오리도 키우고, 어, 밭에 양배추, 고추, 토마토, 오이 등, 어, 살뜰하게 잘 키우고 있네요.
여기까지 기차 타고 와서
어, 아, 온양까지 저기 택시 타고 뭐, 아유, 진짜 너무, 뭐, 일곱 시간 만에 왔으니. <laughs> 아유, 멀고 험한 길이다.
어렵게 왔네. 험한 길이야?
응.
이야, 고생했다.
아이고, 고생했어.
야, 저거 우산 가지고 다 내려.
아이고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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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왜냐면 얘 이따 저거 가야 되기 때문에.
기차, 기차바퀴 빵꾸 나는 바람에.
아이고, 기차 빵꾸, 아유, 일곱 시간 만에 왔네. 아이고, 우와.
금방 오는 걸. 이건 바로 또 간다고?
아이고, 진짜. 어디, 아이고, 일곱 시간 만에 왔네, 우리. 아이고, 반갑다. 어, 애들 어디 있어? 어, 어? 아니, 아니, 그냥 하도 반가워서. 오래간만에. 아이고, 야, 이거 오기가 쉽지 않네. 어.
종다리.
우와, 이거 완전히, 우와, 여기 완전히 파티네. 어? 우와. 끝내주네. 우리 농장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예산에 도착했습니다. 와, 예산. 우리 회장님, 어유, 우와, 우리 회장님 반갑습니다.
가자.
아, 여기서는 동서울이 없고 저 강남 가는 게 있구나, 여기가.
어, 그래. 예산 버스 가는 버스를 타고 어, 우리
어, 저 예산에서 지금 버스 어.
사십오 분 걸린다 그래, 사십오 분.
충청도 백
삼십오 분?
그 박 회장 농장으로 달려갑니다.
어, 그런, 그런가, 삼십오 분 정도 걸려.